안녕하세요. 오픈소스 기반 코딩 플랫폼과 통합 개발 환경을 활용한 프로그래밍 실습 3차시 강의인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IDLE을 활용한 성적 분석 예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시 강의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IDLE 환경의 특징과 실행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고요. IDLE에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하는 과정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 사용 중 자주 발생하는 실수나 그 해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고요. 학습 내용으로는 주요 메뉴와 기능을 이해하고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의 메뉴를 하나씩 확인해 보고 간단한 예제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해 보면서 실제 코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경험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IDLE을 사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실수나 오류를 정리하고 CMD에서 자주 사용하는 명령어에 대해서도 여러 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 살펴볼 코딩 에디터는 바로 IDLE입니다. Integrated Development and Learning Environment의 약자이고요. 통합 개발 및 학습 환경이라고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문자가 파이썬을 연습하기에는 가장 가볍고 친숙한 도구가 바로 IDLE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IDLE 환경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은 파이썬을 설치했을 때 자동으로 포함되는 개발 환경이고요. 설치 후 바로 실행을 할 수 있고 편집 및 실행, 결과 확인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GUI 환경입니다. 초보자도 설치 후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 코드 편집의 색상 구분이나 자동 들여쓰기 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결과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실행 흐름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파일 메뉴에서 New File, 새로운 파일을 만들고 간단히 코드를 작성한 후에 Ctrl S 파일을 저장한 후에 F5만 누르면 실행이 되고 결과를 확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학습 효과가 큰 게 IDLE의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윈도우에서 IDLE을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윈도우에서 실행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를 누르고 누르거나 화면 하단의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또는 검색창에 IDLE이라고 입력을 해서 설치된 버전을 확인 후 클릭하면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3.13 버전과 3.8 다중 버전이 설치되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어떤 앱을 실행을 할 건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IDLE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코딩 에디터들은 각자의 특징을 가진 메뉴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save 한다든가 edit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나 엑셀 또는 워드 프로세스를 쓰는 메뉴들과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단축키가 똑같다라는 것 외에도 기본 명령어들은 같은 메뉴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IDLE의 첫 번째 파일 메뉴에서는 말 그대로 파일을 다루는 기능들을 모아놓은 공간입니다. 새로운 파일을 만들거나 또는 기존에 저장했던 파일을 열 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오픈 모듈과 같은 경우에는 설치된 모듈 또는 표준 라이브러리 중에서 찾아서 열 수도 있습니다. 아래쪽에 Save As 등 저장할 때 사용하는 메뉴들도 살펴볼 수가 있고요. 파일을 만들고 열고 저장하는 기본 도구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IDLE 메뉴, Edit 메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it 메뉴는 텍스트 편집 기능을 모아둔 공간인데요. Ctrl Z, Ctrl Shift Z와 같이 이전 작업을 취소하거나 또는 취소한 작업을 다시 되돌리는, 재실행하는 기능들의 단축키는 외워 쓰셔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Cut, Copy, Paste와 같은 텍스트 편집 관련된 것은 워드 프로세서와 동일한 단축키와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Find, Find Again 이러한 항목들인데요. 긴 코드에서 원하는 부분을 빠르게 찾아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특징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Go to Line 같은 경우는 Alt G 단축키를 가지고 있고요. 지정한 줄 번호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edit는 단순히 텍스트 편집을 넘어서 코드를 빨리 탐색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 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shell과 debug의 메뉴인데요. 먼저 shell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ell 메뉴는 그러니까 파이썬의 대화형, 그러니까 즉 우리가 처음에 봤던 꺽쇠의 세개 표시에서 코드를 실행하는 창을 제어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Restart shell 같은 경우에는 shell을 현재 실행 중인 파이썬 shell을 재시작하는 기능인데요. 현재까지 실행된 내용을 모두 지우고 새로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History와 관련된 부분들은 입력했던 명령을 한 줄씩 위로 검색을 하거나 다음 명령으로 이동하는 편리한 기능들도 역시 가지고 있고요. Control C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인 탐색기에서 복사 기능이 아닌 실행 중인 코드를 강제로 중단하는 메뉴의 단축키도 가지고 있습니다. Debug 메뉴 같은 경우에는 Go to File에서 특정 파일과 줄번호를 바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IDLE의 내장 debugger를 실행을 할 수 있는 debugger 명령어도 가지고 있습니다. Debug 명령어 메뉴는 좀 더 고급 기능으로서 코드가 오류가 났을 때 그 원인을 추적하고 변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간단한 예제를 실행을 하면서 IDLE를 사용하는 메뉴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성적 분석 예제를 통해서 코드를 실행하고 데이터를 불러오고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전 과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공되는 예제 파일 챕터 2에 ex02 student data라는 파이썬 파일을 불러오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처음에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IDLE 앱에서 실제 코드를 직접 작성을 좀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연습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윈도우 키보드를 누르고 내가 원하는 IDLE 앱 버전을 확인한 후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어떤 버전을 실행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파일에 New 파일을 눌러서 새로운 파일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예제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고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한 뒤에 평균을 계산하는 코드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할 점은 실행하기 전에 반드시 저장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데이터가 날아가거나 손실되지 않도록 저장하는 과정은 꼭 필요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실행을 한 후에 폴더를 확인을 하고 그런 다음에 F5를 눌러서 결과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에러 상태가 발생을 하는데요. 자, trackback이라고 되어 있고 라인 1 모듈에 import pandas라는 부분에서 에러가 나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no module name에 pandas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pandas 라이브러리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처음에 파이썬을 설치를 하는 방법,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실행하는 방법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pandas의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눌렀더니 빨간 글씨에 에러 모듈이 나왔고요. No module pandas라고 나왔으니 프로그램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pandas라는 라이브러리가 설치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실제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하는 파이썬은 수업 중에 자주 겪는 상황이니 당황하지 말고 해결 방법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먼저 CMD 프롬프트를 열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Window R CMD 입력하고 엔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경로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명령 프롬프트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pip install pandas라고 얘기를 합니다. Pip는 파이썬 패키지를 관리하는 도구 설치하는 방법이고요. 설치 중에 인터넷 연결이 필수입니다. 이렇게 파이썬이 path가 제대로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 정상 작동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전 강의에서 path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놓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경로에서 그대로 pip install pandas라고 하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모두 끝나면 successfully installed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과정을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자동으로 pandas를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해줍니다. IDLE로 돌아와서 import pandas as pd의 실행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면 이 해결을 잘 하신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프로그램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pandas의 설치를, pandas 라이브러리의 설치를 끝냈으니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해당하는 IDLE 창에서 자, F5를 눌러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할 수가 있고요. 실행하는 코드를 한 줄 한 줄 확인을 해가면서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결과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직접 입력한 코드가 단순히 화면에서 보이는 것 외에 학생 분석.csv라는 파일로도 엑셀에서 확인할 수 있는 파일로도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라이브러리를 설치한 후 해당하는 실행 결과 창을 확인해서 윈도우 탐색기에서 우리가 결과창 새로운 파일까지 확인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만약 학생 성적 분석의 CSV 파일을 생성해내지 못한다면 코드의 파일 분석의 프린트 파일로 저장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썬을 사용을 할 때 자주 사용하는 실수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를 실행하거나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때 흔히 겪는 문제들인데요. 자, 먼저 파이썬의 버전을 한 개만 가지고 있다면 별 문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과 같이 3.8 버전과 3.13 버전이 두 개가 있었을 때 내가 어떤 부분에 라이브러리를 설치했었을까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즉, 3.8 버전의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했다면 3.13 버전에서는 pandas가 실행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각의 폴더가 독립된 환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3.8 버전과 3.13 버전이 각각 따로 있고 이 버전별로 독립된 환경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로를 제가 써놨는데요. 파일 탐색기에서 이 경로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파일 탐색기 부분에서는 다운로드 폴더, 바탕화면 폴더 또는 C나 D 폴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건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어플리케이션 데이터의 로컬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히든, 즉 숨겨진 항목의 폴더를 보이도록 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폴더 부분을 보시면 탐색기 내에 보기라는 메뉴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보기에서는 저희가 파일 형식을 자세하게 보일 건지 또는 아이콘 형태, 아주 큰 아이콘 형태로 볼 수 있는지 화면의 상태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맨 끝에 표시라는 부분으로 와 보면 숨긴 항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숨긴 항목을 체크를 해 놓으면 우리가 C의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local Programs 파이썬 부분에 3.8과 3.13 폴더 두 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폴더 경로를 확인을 해야 내가 어떤 버전을 가지고 있고 이 위치에 라이브러리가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로를 확인하는 부분은 서로 다른 파이썬 환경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3.13의 pandas를 설치를 했는데 3.8 IDLE로 실행을 했다면 pandas가 없다는 오류가 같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분명히 설치했는데도 실행이 되지 않는다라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렇다면 해결 방법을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MD에서 우리는 CMD 화면에서 파이썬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어떤 파이썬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CMD로 들어가서 py 한 칸 띄우고 다시 0이라는, 숫자 0입니다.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해당하는 버전이 나타나고요. 별표 표시는 기본적으로 설정된 기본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명시적으로 버전을 지정해서 pip를 설치하는 방법이 좋겠고요. 3.13 버전에 설치를 하고 싶다면 해당하는 경로로 찾아가서 설치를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pandas에 해당하는 위치, 즉 pandas 설치의 위치 C에 UNIKH Application Data Local Programs Python 13 버전까지 들어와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파이썬의 pip pandas를 설치해야 된다는 얘기인 것이죠. 이 명령어까지 찾아오기 위해서는 자, 다음과 같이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윈도우 창을 클릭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cmd라고 했을 때 우리는 명령 프롬프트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간단한 명령어를 몇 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해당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고 싶은데요. 이때 어떤 폴더와 어떤 파일이 현재 있는지 dir이라는 디렉토리 명령어로 폴더와 파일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application data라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cd app data라고 change directory, 디렉토리를 바꾸어 보았습니다. 다시 cd local, 다시 programs, 그런 다음 cd python, python 313 이렇게 하면은 파이썬 아래에 파이썬 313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역시 dir 해서 폴더와 파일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명령어 python .exe -m 그리고 pip install pandas까지 하면 우리가 3.13 버전 안에 이 pip에 의해서 pandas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python m pip install 그리고 upgrade까지 해서 인터넷으로 연결된 최신 버전 pandas까지도 설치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change directory 또는 dir 또는 cls 화면을 clear하는 명령어들도 몇 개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매우 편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특정 버전에 직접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3.1, 아, 3.13이 아니라 3.8 버전에 하고 싶다면 3.8 버전의 파이썬에 그리고 pip install pandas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해당하는 데이터의 local programs의 13 버전에 들어가서 13 버전에 있는 pandas로 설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pip install을 했지만 다른 파이썬 버전에 설치되는 경우에 내가 어떤 IDLE를 설치하고 어떤 폴더에서 install을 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파이썬을 여러 개 설치했는데 path 개념을 모르면 그대로 충돌이 발생하거나 확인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 두 개 이상을 했을 때 path 개념을 잘 생각을 해주시면 실수가 없이 실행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게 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command 명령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처럼 cd 한 다음에 폴더 이름을 주면 해당하는 폴더로 위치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는 cd 점점 하면 상위 디렉토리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Dir은 현재 폴더 안에 있는 파일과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Exit 하면은 cmd 창에 X표를 누르는 것과 같이 cmd 창이 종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Mkdir은 새로운 폴더 이름을 주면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폴더를 만드는 것처럼 mkdir로 해당 경로에 폴더를 만들 수가 있고요. 폴더를 삭제할 때에는 rm인데 자, 이렇게 remove 할 때에는 해당하는 폴더가 비어 있어야 삭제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파일을 삭제하는 것은 delete, delete 파일 이름 del이라는 특정 파일을 삭제할 수 있는 이름이 있고요. Echo hello 같은 경우 환경 변수 같은 것을 확인을 할 때 자, 화면에 메시지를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자, try 파일 이름은 텍스트 파일 내용을 cmd 창에 출력을 해주거나 help dir 해서 예를 들어서 dir 명령을 어떻게 씁니까? 설명해 주세요 하는 이러한 과정들로 간단히 명령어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IDLE를 사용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3차시 내용의 학습 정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IDLE 환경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먼저 IDLE를 실행하는 것을 알아보았고요. 파이썬의 종류와 버전에 대한 실행 환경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주요 메뉴와 기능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기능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도 확인해 보았고요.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직접 작성하고 실행도 해보았습니다. 파이썬 버전에서의 경로 확인 방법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었는데요. CMD 기본 명령어를 가지고 직접 실습도 해보았습니다. 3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